다 팔고 비트 사라 그랬어요. 그때요. 다 팔고 비트 사세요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아마 비트가 내가 그때 이야기했을 때가 내가 초대박이 아니고 안정적인 수익 있잖아요. 내가 뭐 올해 사서 마이너스를 볼지언정 내년에 회복을 하겠다. 그럼 비트 하세요. 아는 분 중에 이제 투자 상담을 해주는 분 몇 분이 계시는데 그분 중에 제가 한 분이 굉장히 후회를 많이 하시는 분이 계세요. 엄청난 후회를 하십니다. 그분께서. 작년에 그런 얘기 했어요. 작년에 이제 마이너스 한 60% 정도 이제 손실을 보신 분 상담을 해줬는데 그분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너무 힘들대요. 자기 너무 힘들대요. 마이너스 60%를 몇 년째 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자기 이제 진짜 그냥 꾸준하게 수익이 나면 좋겠대요. 대박이 아니고 나는 대박이 날 줄 알고 마이너스 60%, 70%까지 들고 있었는데 아 이제 너무 힘들고 그냥 꾸준하게 복구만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뭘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해서 제가 그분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진짜로 초대박 하나도 노리지 않고 꾸준하게 내가 상승을 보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물려도 본전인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제가 방법을 알려줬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 네, 그럼 그러고 싶대요. 방법을 알려주세요. 다 팔고 비트 사라 그랬어요. 그때요. 다 팔고 비트 사세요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아마 비트가 내가 그때 이야기했을 때가 각 거래소별 수수료 할인 링크는 방송 하단에 더보기와 댓글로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언저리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요 정도. 요 정도. 코로나 터지기 전에 얘기했거든요. 요 정도 언저리였을 거예요. 요 정도. 요 정도 언저리였을 겁니다. 요 정도 언저리였을 때 얘기를 했었어요. 다 팔고 지금 가지고 있는 잡코인들 한 20, 30개 가지고 있는 거 다 팔고 그냥 비트 사세요라고 얘기했어요. 전부 다 비트 사라. 전부 다 비트 사라고 얘기했어요. 차라리. 그리고 꺼버려라 그냥. 그리고 몇 년은 그냥 가져가라. 차라리 그러면 그래도 수익일 것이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분한테 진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1,000만 원 안 됐을 때였어요. 비트가 1,000만 원 되기 전이었습니다. 700만 원, 800만 원 요때였었거든요. 그래도 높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분이랑 최근에 통화하면서 최근에 이야기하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비트는 다 바꿨어요. 그러니까 안 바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다시 한번 물어보려고 연락을 드렸대요. 늦은 거야. 끝난 거야. 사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겁니다. 해줄 말이 없어요. 기회가 언제 올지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 또. 그래서 또 물어보더라고요. 아직도 똑같이 생각하시네요. 아직까지 비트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그랬어요. 근데 그분한테 이때만 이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 이때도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이때도. 비트코인 600만 원일 때도 그 얘기 했습니다. 잡코인 다 팔고 그냥 비트로 바꿔라. 그게 낫다 차라리 라고 얘기했었거든요. 잡코인은 그냥 한 달에 어쩌다 한두 번씩 하는 그냥 단타로만 하는 거다. 나는 잡코인 3개월 이상 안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결론은 그거예요. 지금 써니케이님께서 말한 그분은 결국에는 못 샀다고 했잖아요. 네. 저는 이때 얘기했을 때도 그분이 그거를 실행할 거라고 생각도 안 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갈 거야. 나는 그거 갈 거라고 생각해. 나는 그거 갈 거라고 생각해. 나는 그거 갈 거야. 그분이 2년째 그러고 계신 거예요. 2년째 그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도 그 30개의 종목을 아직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진짜 아직도 그냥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요. 그래서 비트나 이런 거, 비트, 뭐 이더, 리플, 비캐, 뭐 이런 거 대표적인 애들이죠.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내가 안정적으로 투자할 거면 나는 추천을 해요. 망하지 않을 애들이죠. 뭐래도 망하지 않을 애들. 안 망한다요. 안 망한다. 하지만 진짜 영광, 내가 영광, 내는 안정적인 거 다 필요 없어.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 나는 진짜 영광적으로 10개 투자해서 3개만 대박 쳐도 돼. 나는 10배, 20배, 100배짜리 노리고 이 시장에서 투자한 거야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과거의 영광을 느낀 거죠. 과거의 영광이었던 애들은 다 빼세요. 그냥요. 걔네들은 그냥 리스크 투자 종목에서 빼면 됩니다. 이런 거지. 안정적으로 투자할 종목을 가지고 얘네가 100배, 1000배, 10,000배 갈 거라고 생각하고 투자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진짜로요. 그럴 거면 차라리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들 하는 게 훨씬 낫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들 가지고 투자하는 게 훨씬 나은 게 낫다라고. 그게 오히려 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영상은 도움이 되셨나요? 멤버십 가입을 통해 보다 전문적인 영상과 혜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은 영상 우측 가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내일 아침은 떡상.